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자정 에이펙스 공식 홈페이지에 에이펙스 레전드 이십칠 시즌 앰프드에 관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와 새로운 소식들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와 새로운 소식 그리고 유출된 내용을 통해서 에이펙스 레전드 이십칠 시즌에 무엇이 추가되는지에 대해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부터 보시죠.
Coming in hot. Anyone miss me? Missing me is what you do best. You gotta be faster than that. Hey, speaking of fast. Cool hair. Couldn't get platinum any other way? Okay, sensitive topic.
We ain't drop them out out of the phone. You break my heart and I put them in chrome. Swipe, no swipe,
Time to shift into high gear.
I've got you.
Special delivery.
Thanks, mate. Watch me on replay, on replay, on replay, just like it's a real. You know I stay real.
Gotta keep a good scientist down.
Everything pretty, I do what I do. Self-esteem drop when I step in the room.
This is for Monty. Oh, hey, you dropped this.
여기까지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였습니다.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안에 있는 새로운 정보들은 먼저 공홈에 올라온 정보들을 본 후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새로운 정보 첫 번째, 올림푸스의 지형을 개편합니다. 올림푸스의 여러 랜드마크를 개편하여 더욱더 매끄러운 경쟁 경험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변경 지역 첫 번째, 서머스 대학교. 해당 지역은 궤도포를 대체하는 지역입니다. 변경 지역 두 번째, 중력 엔진. 해당 지역은 에너지실을 대체하는 지역입니다. 변경 지역 세 번째, 스테빌라이저. 해당 지점은 부두를 대체하는 지역입니다. 변경 지역 네 번째, 부두. 해당 지역은 수경 재배지 옆 작은 마을을 대체하는 지점입니다. 또한 이게 전부가 아니며 올림푸스 곳곳을 조정해 새로운 캠프를 탐험할 수 있고 이전에 엄폐물이 없던 공간에도 새로운 엄폐를 마련해 개활지가 많았던 올림푸스에서 좀 더 다양한 게임 플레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칠 시즌 buff 예정 레전드는 발키리, 램파트, 호라이즌입니다. 얼터네이터에 double tap 강화 parts가 추가되어 양 총구에서 동시에 총알을 발사할 수 있는 새로운 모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모르셨을 수도 있겠지만 얼터네이터는 총열이 두 개로 각 총열에서 총알이 한 발 한 발 발사되는 구조였지만 해당 double tap 강화 parts를 사용할 시 양 총열에서 동시에 총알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이제 Mantle Boost라는 기능이 공식적으로 추가되어 모서리를 넘을 때 화면에 타이밍 표시기가 생성되어 완벽한 타이밍에 Mantle Boost 사용 시 누구든 슈퍼 gliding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전히 Super Glide라는 moving 기술은 사용할 수 있으며 Mantle Boost는 이와 유사한 기능을 보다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모든 레전드, 모든 플레이어에게 열려 있습니다. 랭크에서 낙하 지역의 전리품 품질이 조정됩니다. 실제로 에이펙스에선 높은 전리품 등급의 랜드마크가 있는가 하면 낮은 전리품 등급의 랜드마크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랭크 플레이 시 플레이어가 낙하 위치를 선택할 수 없을 때 랜드마크별 전리품 품질의 불균형에 대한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랜드마크별 전리품 품질이 좀 더 일관되게 조정됩니다. 여전히 랜드마크별로 차이가 존재하긴 하지만 이전처럼 극단적이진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트라이던트가 조정됩니다. 이십칠 시즌부터는 트라이던트는 향상된 조작감과 한층 자연스러운 boost 제어, 그리고 거친 지형 위를 점프하고 활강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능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조작감 변경에 더해 이제 적을 향해 돌진해 부딪힐 경우 낮은 충돌 데미지를 주고 이제 트라이던트의 고유 체력이 생겨 파괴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체력이 생겨 이제 데미지가 탑승자들한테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트라이던트에 타고 있는 적에게 데미지를 가하기 위해선 트라이던트에 타고 있는 적을 직접 사격해야 합니다. 이십칠 시즌 시작 시 증폭 출시 challenge도 동시에 시작됩니다. 첫 이 주 동안 challenge를 완료하여 새로운 시즌 증폭팩과 신화 알 구십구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이십칠 시즌이 시작함과 동시에 프레스티지 알 구십구 스킨이 동시에 출시한다는 것이며 아마 똑같은 milestone 이벤트로 출시할 것이고 challenge를 완료하여 공짜 팩을 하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 팩에서 프레스티지 알 구십구 스킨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에이펙스 레전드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이십칠 시즌 미리 보기였습니다. 한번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를 다시 보며 어떤 점이 실제로 추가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라이즌 대학교의 전경입니다. 새로운 부두, stabilizer의 전경입니다. 새로운 에너지실의 전경입니다.
Anyone miss me?
Who are we kidding?
여기 램파트가 넘어가는 모습을 보면 뒤에 effect가 나오는 걸로 보아 Mantle Boost, 그러니까 공식 슈퍼 글라이드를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Missing me is what you do best.
지브롤터의 방어 포격이 떨어지자마자
You gotta be
발키리가 즉시 궁극기를 사용하는 걸로 봤을 때 발키리의 buff 중 빠른 궁극기 사용 능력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faster than that.
I smell that.
Hey, speaking of fast.
What y'all mad at?
새로운 알 구십구 프레스티지 스킨의 모습입니다.
Before.
Cool hair. Couldn't get platinum any other way?
You're already dead, amigo.
외형으로만 봤을 때 전투기를 형상화한 스킨인 것 같습니다. 램파트가 강화되어 강화 방벽이 이제 정면과 천장을 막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Help you! I've got you.
또한 발키리의 미사일이 사 곱하기 오로 스무 개의 미사일이 나가는 것으로 보이며 궁극기를 사용해 날아가고 있는 도중에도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Special delivery. Thanks, mate.
화면 가운데 나오는 표식인 동그라미와 boost라는 표시를 봤을 때 요 기능이 Mantle Boost인 것 같습니다. 해당 타이밍에 정확하게 점프를 누르거나 특정 키를 입력하면
Lisa, watch me on replay, on
이런 식으로 Mantle Boost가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replay, and replay, just like
And I'm great.
방금도 호라이즌이 Mantle Boost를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everything pretty. I do what I do. Self-esteem drop when I step in the room.
방금 보셨나요? 호라이즌의 궤적이 확실하게 이상하죠?
And I'm great.
Everything pretty, I do what I do. Self-esteem drop when I
강제로 호라이즌이 땅에 착지할 수 있는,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즉시 빠르게 땅에 착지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step in the room.
방금도 화면 표시기에 동그라미가 나오는 걸 봤을 때 Mantle Boost는 누구나 어떤 레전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This is from Newty.
해당 장면에서 double tap Alternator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장면에서 Alternator의 장전 손잡이가 양옆에 달려있는데 둘이 동시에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Alternator의 장전 손잡이는 좌우가 번갈아 가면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Glide라는 문자를 봤을 때 Mantle Boost라고 말을 하긴 했으나 슈퍼 gliding을 의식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Mantle Boost를 사용할 때는 뒤에 가지고 있는 jump pack에서 파란색의 effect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속에 나온 새로운 이십칠 시즌의 기능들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유출된 내용을 통해서 이십칠 시즌에 어떤 내용들이 더 추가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지역은 수경재배지 앞마당의 작은 마을에 변경된 모습입니다. 에너지실에 변경된 모습입니다. 궤도포에 변경된 호라이즌 대학교의 모습입니다. 호라이즌 대학교의 넓은 전경으로 정원탑의 세 번째 탑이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원래 수경재배지 옆쪽에 있던 엘리시움이 호라이즌 대학교 옆으로 이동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칠 시즌 배틀패스 만렙 스킨인 센티넬의 reactive 스킨 모습입니다. 이십칠 시즌 map 로테이션은 올림푸스, 브로큰문, 세상의 끝입니다. 이십칠 시즌에 카 에스엠지가 care package로 올라가고 트리플 테이크가 필드 drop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전력망과 균열에서 에너지실로 들어가는 입구에 변경된 모습입니다. 변경된 전체 map으로서 부두가 stabilizer로 변경되고 아무것도 없던 작은 지형이 dockyard로 변경되고 엘리시움의 위치가 호라이즌 대학교 아래쪽으로 이동했으며 궤도포가 사라지고 호라이즌 대학교가 추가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원탑의 탑이 하나가 제거되었습니다. 또한 에너지실의 모습이 완전히 변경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올림푸스가 이십칠 시즌에 와일드카드에 추가됩니다. 옥테인의 buff가 곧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일드카드에 새로운 업그레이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프레스티지 알 구십구 스킨이 와일드카드의 램파트 care package에 포함되어 발키리의 미사일 swarm 능력을 비슷하게 사용하며 추가 이동속도와 짚라인 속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램파트 buff의 자세한 사항입니다. 호라이즌 buff의 자세한 사항입니다. 발키리 buff의 자세한 사항입니다. 듀얼 카타나 근접 무기가 십일월 십팔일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해먼드 연구소에서 에너지실로 들어가는 입구에 변경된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에이펙스 레전드 이십칠 시즌 앰프드에 관한 새로운 소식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